트레이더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일하느냐라고 이제 저, 저한테 이제 인터뷰 보러 오시는 분들을 봐도 도대체 내가 무슨 트레이더가 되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삼분의 일 값 뭐 이렇게 사주고 팔 때는 두 배 값 이렇게 팔아도 부동산이 안 팔리면 어떡할 거야, 십 년 동안. 그쵸?
예, 오늘은 이제 Saturday Morning Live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예. 어, 토요일이네요.
아, 이게 사실 뭐 사실 뭐 미국 증시가 마감한 지는 몇 시간 안 돼가지고 지금 다들 이제 뭐 몬스터랑 뭐 커피 같은 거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아, 평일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뭐 트레이딩 관련해서 볼 게 있으니까 이야기를 뭐 자유롭게 뭐랄까 좀 뭔가 마음이 이제 slack이 안 되니까 이제 slack하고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음. 음. 음.
그래서 헤지펀드 다이어리인데, 아, 헤지펀드 이야기는 이제 공매도 시리즈 사실 초반에 찍은 걸 좀 천천히 업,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초반이라서 좀 미숙한 점이 많은데요.
음.
이제 공매도 시리즈 정도 제외하고는 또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헤지란 무엇인가, 이제 뭐, 예, 위험의 캔슬 이야기로만 했는데, 이번 좀 더 이제 트레이딩 위주, 트레이딩 관련된 이야기 좀 이것저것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음. 정도만 공부하듯이. 예. 예. 그렇죠. 이제 업계 전반에 대해서 그냥 오늘 좀, 좀 자유롭게 이렇게 한번 어, 대화를 한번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예.
그래서 일단 뭐, 음, 트레이딩 전반에 대해서 사실 사람들이 그렇게 잘 아시는 분이 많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트레이딩 종사하시는 분들도 너무 다양하니까 이게 이, 이 안에 있는 그 서로 다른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한 군데 종사하시는 분들도 예를 들어서 어, 뭐, 셀 사이드에서 뭐, 음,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라더라도 저희가 quant 펀드 같은 경우는 그게 뭐지? 뭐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서로가 이렇게 잘 모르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그러니까 다 몰라요. 이게 알 수가 없죠. 저, 저기서 뭐 제, 저희가 모르는 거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아, 저도 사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다른 분들이 하신 유튜브나 어, 책에서 하는 얘기 보고서 그 정리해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죠.
<laughs> 네. 어, 네, 그러니까요.
우리도 그 어째서 모르는 거 이제 공부해서 얘기하는 것도 있는데 조금씩 이제 일반에 공개된 유튜브에만 공개된 거 말고 이제 다른 이야기를 이제 옆, 옆 동네 사람들한테 듣는 것도 있고 하니까 네, 합쳐서 이야기를 좀 드리죠.
네. 음, 음. 들은 것도 있고, 또 저희가 또 아무래도 업계에 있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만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어, 좀 더 이제, 어, 전반적인 그림을 좀 그, 저, 주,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되게 또 중요한 것이, 어, 내가 어떤 트레이딩을 할 때 전에도 얘기했지만 지피지기 편에서 얘기했듯이 나도 알아야 되지만 상대편도 알아야 되는데, 그쵸? 상대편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트레이딩 하는지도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다. 또 누군지도 모른다. 이러면은, 음, 참 쉽지 않은 그런, 어, 트레이딩이 될 것 같으니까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한번 우리 한번 이렇게 이런, 이런 것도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크게 우리 나눠보고 생각을 하- 어, 들어가 봅시다. 이제 어, 트레이디, 트레이더, 트레이더라고 하죠. 트레이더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일하느냐라고 이제 저, 저한테 이제 인터뷰 보러 오시는 분들을 봐도 도대체 내가 무슨 트레이더가 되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잘 이해를 못하니까 일단 크게 이쪽에 업계에서는 크게 두 개로 나눈다. 뭐 어떻게 나누느냐 하면은 셀 사이드랑 buy side로 하고 이렇게 주로 나눕니다. 셀 사이드는 어, 어떻게 설명, 이거 뭐 이거 확실한 건 아니니까 뭐 어, 그런 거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sell side는 매도만 하고 buy side는 매수만 한다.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서비스를 판매하는 걸 셀사이드, 서비스를 아, 이제 사용하는 쪽을 바이사이드.
<laughs> 그, 그렇죠. 그렇죠. 저쪽에서 우리한테 이제 상품을 판, 판매한다. 그리고 우리는 상품을 산다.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이제 그 헤지펀드 쪽은 이제 바이사이드 쪽이기 때문에 상품을 산다라는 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공매도도 일종의 공매도 상품을 우리가 샀다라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buy side는 주로 이제 주 어, 아무래도 이제 그 헤지펀드 같이 투자 결정을 내려서 어, 자기가 이제 어, 뭔가 미래를 예측하고 이런 경우가 좀 buy side가 될 때가 많고, sell side는 아무래도 이제 증권사나 이런 데처럼 음, 그 고객들과의 긴밀한 그 관계 속에서 트레이딩을 하는 경우에 이제 sell side가 많이 많이 있는 거죠. 어, 결국은 우리가 저희 뭐 트레이드를 한다 하더라도 결국 sell side를 통해서 나갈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바이사이드, 아까 워렌 버핏 같은 경우로 하더라도 뭐 자기가 execution까지 다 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sell side를 통해서 너네들이 execution 해줄래? 이렇게 하는 경우도 꽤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 트레이딩이 어, 꼭 buy side에서 트레이딩 한다고 sell side 안 거치고 sell side를 거쳐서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생각을 합니다. 증권사나 뭐 브로, 그 execution broker 같은 그런 데가 다 sell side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어, sell side를 일단 뭐 우리가 이제 깊이 다룰 건 아니니까 먼저 일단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sell side는 저는 어, 아주 제가 전문가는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 buy side에서 저는 이제 주로 일했기 때문에 전문가는 아니라서 어쨌든 저희가 그렇더라도 항상 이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해하는 대로 한번 얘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ll side는 어, 증권사처럼 예를 들어서 헤지펀드라든지 다른 일반 개인 고객이라든지 여러 고객들이 있어요. 이제 고객들이 있으면은 어, 상당히 이제 그 어, 유리한 그런 그 어, 거래를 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상품의 가격을 내가 정확하게 알고만 있으면은 그거로부터 자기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오, 이거 어떻게 어떻게 내겠습니까? 이건 그냥 금융상품 생각 안 해도 돼. 예를 들어서 어, 뭐 내가 어, 농작물을 사서 팔고 싶어. 그런데 지금 현재 농작물의 정확한 가격이 얼마야? 백 원이야. 그러면은 나는 구십 원에 사서 백십 원에 팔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 그렇게 하면 마진을 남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구십 원에 팔 사람 해서 어, 다 와봐 해서 쭉 줄 섰더니 어, 저게 뭐 팔십오 원까지 내가 살 수 있다는 걸 알아냈어. 어, 백십, 백, 백십 원에 어, 살 사람 다 어, 나와봐 했더니 오, 살 사람 쫙 줄 섰더니 어, 누군가 백십오 원까지 산다 그래. 어, 백십오 원에 살 사람, 팔십오 원에 팔 사람, 어, 양쪽에 다 잡아놓고 저기다 샥 사서 이쪽에다 팔면은 이득 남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그게 시차 없이 이루어지는 거 말씀이죠?
시차 없는 경우에. 예, 예.
시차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 얘기는 좀 더 다른 이야기니까, 약간 다른 이야기니까.
음, 다른 얘기니까. 예.
예.
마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상인이라고 보면은 이런 거, 그런 거죠. 일- 일단 중개무역이죠.
중개무역이죠.
일- 일종의 그 뭐 생산자 뭐 어, 랑 소비자 이렇게 다 구해놓고, 이게 이런 경우는 굉장히 이제 위험이 없어요. 다 구해놓고 여기 사서 여기 탁 갖다 팔면은 어, 어, 뭐, 아, 뭐, 아,
아, 물론 이제 뭐 딜리버리가 안 되는 여러 가지 이제, 이제 뭐 벽돌이 온, 벽돌이 온다거나 그런 리스크 제외하고, 예.
어, 아, 그냥 뭐 ideal한 상황에서는 거의 뭐 위험 없이 아주 쉽게 돈을 벌 수 있어요. 근데 뭐 상인들이 다 그렇게 쉽게 돈을 버는 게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그 사람들도 다, 어, 그 사람들이 돈을 벌면 옆에, 옆에 사람이 또, 또 나타나서, 어, 우리는 좀 더 비싸게, 저, 비싸게 사주고 좀 더 싸게 팔아줄게. 그러니까 자꾸 자꾸 마진이 줄고 그러니까 쉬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돈을 벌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아까 얘기한 대로 재고가 쌓일 수가 있어요, 상인들이. 왜냐하면은 어, 꼭 이쪽에서 샀다가 저쪽에서 금방 팔 수 있는 그런 어, 소비자를 팔, 살, 우리가 음, 그냥 찾을 수가 없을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서 어, 내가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데 아직 팔 수 있는 곳은 못 찾았어. 그럼 일단 내가 사고 봐. 예, 상인들도 그런 경우 많이 하잖아요. 어, 저기 굉장히 어? 지금 뭐 농작물을 뭐 어, 어떤 사람이 그 삼분의 일 값에 막 팔고 있어. 그럼 내가 잔뜩 사놨다가 어, 제 값에만 팔아도 뭐 제 값에 뭐 구십 퍼센트에만 팔아도 커다란 이익을 보니까 당연히 갖다가 쟁여놓겠죠. 그래서 이런 재고가 쌓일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셀 사이드에서 재고가 쌓이는 경우 그렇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못 팔면 어떡해, 그쵸? 그래서 그쪽에서 상당히 그 조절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경우에 좀 위험이 쌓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런 데서도 약간 quant trading이 들어가죠.
음, 예, 그쵸.
예를 들면 이제 재고 조절을, 재고를 안고 있으면은 조금 지나면 돈을 벌 것 같다라고 하면 재고를 안, 재고를 이제 떠안는 쪽으로 좀 더 거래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매도하려는 분들에게 더 물량을 좀 받아주고, 그런 게 그쪽에도 quant가 있죠.
예, 음, 음, 예, 그쵸. 맞아요, 맞아. 예,
사실 그래서 바이사이드 quant만 있는 게 아니라 셀사이드 quant도 이제 그럼, 그럼 말하자면 이제 재고 조정을 위한 quant.
음, 셀 사이드 quant도 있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재고 조절 같은 게 어, 사실 지금 얘기한 대로 그렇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뭐 누군가 싸게 팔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잔뜩 사놨어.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싸게 판 사람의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야. 사실은 그거보다 더 폭락할 가격을 미리 짐작을 하고, 어, 내가 먼저 싸게 팔아야지.
그래서 영화 마진콜에 나오죠.
어, 내가 먼저 팔아야지 하고 싸게 판 거야.
<laughs> 영화 마진콜에 시장이 붕괴되기 전에 빨리 팔자.
그런데 이걸 어, 빨리 팔자. 막 이렇게 해서 뭐 지금 뭐 구십 원짜리 난 칠십 원을 막 던져버려.
그랬더니 던진 다음에 오십 원, 사십 원, 삼십 원 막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어, buy side에서 막 재고를 아, 막 왕창 떠안아가지고 아 이거 좋은 기회인데 아마 잔뜩 했다 해놨다가는 굉장히 크게 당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informative trader라 그래서 어, 어떤 인포메이션을 가지고 트레이딩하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이런 게 크게 트레이딩이 이렇게 나올 경우에 그게 informative trade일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인포메이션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정보죠.
음, 음, 그쵸. 음,
정보가 있, 있는 사람이 트레이딩하는 거를 이제 중개한 브로커는 그 자기가 당할 수 있으니까 그걸 잘 조절해야 되고, 그럼 이게 과연 어떤 종류의 오더인가?
음, 크게 당하는 거죠. 음, 음, 그쵸.
이 주문은 그냥 낸 주문인가?
음, 음,
예를 들면 그냥 낸 주문이라는 게 이게 완전히 그 랜덤이라는 것보다는 음, 개인 투자자다.
음, 음, 음,
근데 개인 투자자인데 어 오늘 소고기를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 주식 중에 좀 오른 거 팔아서 인출해서 먹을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음, 음, 그쵸, 그쵸. 예,
그런 거는 그 non-informative라고 했을 때 이게 다른 의미가 아니라 그냥 딱히 이유가 없는데 판 거.
음, 음, 그쵸.
근데 개인 투자자는 딱히 이유가 없는데 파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한 것처럼 이제 소고기 사 먹으려고 그런 경우가, 그런 경우도 있고, 물론 이제 정말 투자 실력이 떨어져서 non-informative trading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뭐 그 경우보다는 사실 앞에 경우도 충분히 많으니까 소고기 먹으려고 사는, 판 거라고 합시다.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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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럴 때는 딱히 파는 게 내려가는 거에 대한 어 뭐랄까 전조 증상이 아니니까,
그렇죠. 인포메이션이 아니라 그냥 그 일종의 노이즈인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랜덤한 거죠.
그냥 그냥 랜덤 랜덤이기 때문에 이런 이런 종류의 주문은 받아줘도 브로커 사이드에서 어렵지가 않고 무섭지가 않고요.
예. 음. 어, 도리어 이, 이득을 나는, 이- 이득만 나는 거죠, 그런 거.
예, 그 얘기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로빈후드가 이렇게 retail investor들한테 공짜로 중개를 해주면서 그 주문 자체를 집행할 권리를, 참 말이 이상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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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을 할 권리를 어, 시타델에 판 거죠.
음,
우리가 전에 이제 공매도 이야기하면서도 조금씩 이야기한 게 바로 그런 겁니다.
그렇죠. 음, 음,
그 non-informative trading의 주문은 어, 그 브로커 입장에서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 일할 권리를 <laughs> 내가 일을 안 해, 일할 권리를 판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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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톰 소여의 모험에 나오는 거랑 똑같아요. 톰 소여가 페인트 칠을 할 권리를 팔았잖아요.
예,
아, 내가 너가 특별히 일하게 해줄게.
예, 음, 음, 음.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인포메이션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 알아내는 것도 이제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해야 되지만 어쨌든 근본적으로는 어, 인포메이션이 없다라고 가정하면은 그냥 지금 현재가가 얼마냐 이 정도를 알아내는 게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예측보다는 그래서 좀 현재에 좀 더 이제 집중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pricing도 대표적인 그런 경우죠. 지금 옵션이 현재 얼마야만 알면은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그보다 싸면은 사고 비싸면은 팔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반면에 고객
옵션 프라이스라는 게 이게 별게 아니라, 아, 그냥 보험이라고 할게요.
어, 어,
보험이 있는데 뭐 어떤 이제 무슨 화재보험이나 화재보험 같은 게 있을 때 화재보험 보험료가 너무 싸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아, 제가 한 백 개 계약해가, 계약하겠습니다라고 계약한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중개할 수 있다면 이제 보험의 제삼자 중개가 싱가포르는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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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결국은 비슷한 거죠. 옵션이라고 하면 이제 너무 복잡한 얘기 같아 들리니까.
음, 음. 그런데 그럼 보통 이제 옵션 하면, quant 하면 옵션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제 옵션 얘기를 했는데 보시죠. 이렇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어, 그거 뭐 셀 사이드만 해. 너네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나도 하겠다. 나도 싸게 사서 비싸게 살, 팔고 싶어. 나 가격만 알면 그거 할 수 있으면 너무 너무 좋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뭐 당연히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쵸? 안 그렇겠어요? 뭐 가격만 알면 누군가 싸게 팔, 누군가 그거보다 싸게 팔고 있어. 그럼 재빨리 사. 누군가 그거 비싸게 사고 싶어. 재빨리 팔어. 그럼 되잖아. 뭐가 문제야? 문제 없지.
응? 더 싸게 팔아야 되잖아요. 팔리려면 그럼.
아, 그게 이제 쉽지 않다라는 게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고객이 우리는 있지 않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누군가 싸게 팔 사람과 누군가 비싸게 살 사람을 미리 잡고 있지 않으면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보통은 여기에서 우리가 어, 사고 싶으면은 비싸게 사고 <laughs> 팔고 싶으면 싸게 파는, 다시 말해 우리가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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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증권사나 이런 셀 사이드의 고객이 되기 때문에 도리어 거꾸로 그렇게 돼요. 우리 비용이 발생을 해. 그러니까 우리의 비용이 저쪽에 이제 이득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 개인 투자자분들도 어, 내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다. 이게 실제로, 실제로 가서 사고 팔고를 하다 보면은 싸게 팔, 싸게 사시지 않고 내가 원래 적정가보다 더 비싸게 사는 경우가 거의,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이게 평균적으로 이제 한 번은 싸게 살 수 있겠지. 그쵸? 평균적으로 내보면 거의 항상 자기가 다 비싸게 삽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당연히 반대쪽에서 이득을 남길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특히나 이런 옵션처럼 이렇게 뭐 아예 그냥 그, 어, 주식거래소나 이런 데 거래되는 게 아니라 어, 뭐 상대편이 특히 이제 오티씨 마켓이라 그래서 어, 예.
오티씨라는 게 over the counter라고 해서 이제 뭐랄까 정형화된 시장이었고,
음. 그래가지고 그런데 같은 경우는 대부분 같은, 대부분이 그 상대편 증권사 같은 데서 살려면 증권사한테 사고 팔아도 증권사에서 파는 거야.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미리 고객 갖고 있으면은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해서 이득 보는 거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제 뭐 상대편이 뭐 있어야지 내가 뭐, 뭐 적정 가격에 팔지. 무조건 증권사한테 나는 손해보고 팔 수밖에, 팔고, 팔고 사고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개인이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뭐 어, 기업의 채권을 산다고 봅시다.
사채, 사채, 뭐라, 뭐라고, 사채 맞 회사채, 회사채.
회사채요. 그러니까 회사채를 제가 학생 때 많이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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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제, 제가 이제 겁이 많아서 quant가 된 사람인데, 부당거래, 부당거래 대사에서 겁이 많아서 검사가 됐다고 하는 것처럼 겁이 많아서 quant가 되는데, 이제 그냥 투자하기 너무 무서우니까 최대한 이제 뭔가 덜 걱정, 걱정을 덜 수 있을까 해서 quant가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채권이 좀 덜 무서우니까 채권을 많이 했는데, 채권은 이제 개인이 할 수 있나요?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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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질문 많이 받지만 소액 채권을 증권사가 팔아요.
음, 음,
그래서 자기는 되팔 때도 증권사에 팔아야 되는 거고 그렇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뭐 그런 채권 같은 경우를 어, 사고 팔고 하면은 굉장히 손을 많이 봐요. <laughs> 뭘 할 때마다. 예.
아, 저 그래서 저 채권은 사서 저는 항상 갖고 있는, 갖고 있는 거예요.
어, 계속 갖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예, 예, 그렇죠.
은행이자, 은행이자의 몇 배를 주니까
은행이자에 뭐 은행이자가 뭐 이 퍼센트라고 하는데 채권은 오 퍼센트를 준다고 칩시다.
이, 삼 퍼센트일 때 뭐 한 칠 퍼센트짜리도 사고 그러죠, 일단.
어, 아, 칠 퍼센트를 주고 제가 칩시다.
네.
근데 사고 파는 비용이 막 이 퍼센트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삼 퍼센트, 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
뭐 십, 십 퍼센트일 때도 있죠.
그럼 그거 파- 사고 파는 비용 일단 뽑아 먹으려면은 한 이 년 들고 있, 이 년 들고 있어야 간, 간신히 이제 본전 좀 넘는 그런 정도가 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그 수익은 다 아까 말한 셀 사이드로 돌아간다. 그걸 음,
근데 이게 또 딱히 또 셀사이드에서 뭐 폭리를 취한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채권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채권 발행한 회사, 만기, 발행한 시점 등등에 따라서 상품이 한 뭐, 뭐, 특정 회사, 어떤 회사의 채권은 한 백 종류가 넘는데, 어떤 회사의 주식은 많아야 두세 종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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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음,
거래되는 주식이 뭐, 우선, 우선주 뭐 해도 두 종, 많아야 두 종류, 보통은.
그쵸. 예, 대부분 하나. 예, 어, 예.
보통 그냥 하나만 거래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 사실 말하자면 이제 채권은 약간 엔에프티 같은 거예요.
그래, 대부분 하나죠. 그렇죠. 예. 음,
엔에프티 같이 모두 특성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브로킹하기가 힘든 거죠.
그렇죠. 그런 걸수록 수수료가 높아져요. 그래서 손 어, 어, 많이 가고 이제 뭐 어, 부동산이 수수료가 높은 것도 뭐 비슷한 얘기고 부동산도 정말 이상한 부동산이죠.
손이 많이 가, 공임이 많이 가니까.
아파트는 수수료를 좀 낮게 할 수 있는데 어, 어, 그렇죠.
아, 부동산이 진짜 제대로 된 엔에프티죠.
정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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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에서도 섬 거래 요즘 좀 인기가 이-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이거 미국 같은 경우 섬을 거래하는 되게 인기 있어요. 부자들이 자기 섬 하나 갖고 싶어 하기 때문에.
아니, 요트는 부족하니까.
예. 어, 그런 부자.
미국에, 미국에서 요트는 너무 이제 서민들도 요트를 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물론 큰 요트는 다르지만, 그래도 말로 할 때는 어마어마하게 큰 요트 있다라고 하면 이제 없어 보이잖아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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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섬이 하나, 내가 내 섬에서 라고 얘기를 해야 좀 있어 보이죠.
근데 뭐 우리나라 섬도 뭐 싼 섬은 좀 뭐, 뭐 일억짜리 섬도 있고 오천만 원짜리 섬도 있고 그렇- 그렇듯이 뭐 싼 섬은 싸기도 한데
그래도 섬이란, 섬은 섬이죠.
섬은 섬이죠.
<laughs>
그러면은 그 섬을 도대체 그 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도대체 누가 사겠어요? 뭐 십 년이 가도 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통 부동산 중개인이 사주죠.
어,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인이 얼마에 사주느냐? 삼분의 일 값. 뭐 이렇게 사주고 팔 때는 두 배 값. 이렇게 팔아도 부동산 중개인 안 팔리면 어떡할 거야? 십 년 동안. 그쵸? 그러니까 그 위험을 감수하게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뭐, 뭐, 직접 연결을 해도 그 상당히 이득을 많이 남기고 그럴 수 있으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이 과-, 폭리를 취한다, 뭐 그렇게 꼭 생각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아예 팔 수가 없을 테니. 자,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어, 셀사이드 얘기만 했는데 시간 많이 됐으니까 잠깐 끊고 그럼 바이사이드는 다음으로 어, 해볼까요?
예. 예.